나연김의 다이소 후기 2편입니다. 이게 잘려버려가지고 <clears throat> 네, 계속 할게요. 네, 이거 겨우 넣었고요. 네, 이것도 위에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요. 이것도 여기다가 놔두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견출지를 샀는데요. 둘 다 1,000원입니다. 이거는 9장이 들어있고요. 이거는 16장이 들어있네요. 이건 나무 그것처럼 생긴 거고, 이건 일반 견출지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거를 젓는 거 할 때 사용하기 위한 건데요. 네, 또 1,000원입니다. 80개입이에요. 분표 스틱이라고도 부르죠. 네, 원래는 커피 스틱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게 지퍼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네. 아무튼 네, 지금까지 다이소 후기였고요. 아이고, 여기에 다 얼른 물건들이 꽉꽉 찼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좀 이따가 수제 네루네루네 소다맛 만들 거니까 만들 거예요. 지금 담아놨고요. 이거를 어떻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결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정말 좀, 네. 아무튼 지금까지 다이소 후기, 다이소에서 산 물품들 같은 후기였습니다. 바이바이.